이데올로기 종신형의 특수부대원들, 디지털 땔감이 된 전사들을 위한 진혼곡.
우리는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 태어났다. 이 문장은 너무 당연해서 오히려 불온하게 들린다. 특히 우리 사회에서 이 문장은 여전히 설명을 요구받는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오랫동안 이와 정반대의 문장이 훨씬 더 강력하게 주입되어 왔기 때문이다. 국민교육헌장의 첫 문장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이 땅의 수많은 영혼을 국가라는 거대한 기계의 부품으로 징집하는 선전포고였다. 오십 대 이상의 이른바 전투 세대에게 자아라는 것은 사치였고 개인의 욕망은 민족 중흥이라는 거룩한 제단에 바쳐야 할 제물에 불과했다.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특수 임무를 부여받은 요원들이었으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정의할 권리조차 국가에 저당 잡힌 채 훈육되었다. 문제는 이 이데올로기의 유통기한이 끝난 뒤에도 스스로를 역사적 사명자로 믿는 이들이 여전히 전선을 떠나지 못한 채 디지털 참호 속에서 가상의 전쟁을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 거룩한 특수부대원들의 일상은 처절하기까지 하다. 그들에게 아침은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아니라 적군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라는 전장의 안개 속으로 뛰어드는 시간이다. 이들은 국가의 운명과 세대 갈등, 이념의 정통성을 수호하느라 정작 본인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오늘 창밖의 날씨가 어떤지 느낄 감각조차 마비되었다. 자아를 소멸시킨 자리에 들어앉은 것은 정치적 사제들에 대한 맹목적인 신앙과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자들을 향한 서슬퍼런 적개심뿐이다. 그들은 매일같이 새로운 희생양을 찾아 난도질하며 그것이 무너져가는 나라를 구하는 유일한 길이라 굳게 믿는다. 그러나 이 지독한 역설의 정점은 바로 여기서 완성된다. 그들이 피를 흘리며 싸우는 이 무의미한 소모전 덕분에 역설적이게도 보통의 인간들은 가장 평화로운 여백을 선물받는다. 특수부대원들이 온몸으로 세상의 온갖 분노와 짜증을 받아내며 방파제 역할을 자처하는 동안 오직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보통 사람들은 그 소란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채 안온한 삶을 영위한다. 전사들이 키보드 위에서 민주주의와 정의를 위해 불침번을 서며 핏대를 세우는 그 값비싼 대가 덕분에 누군가는 늦잠을 자고, 누군가는 연인과 저녁 식사 메뉴를 고민하며, 누군가는 자신의 정원에서 풀 한 포기의 아름다움을 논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이 헌신적인 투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해야 한다. 스스로를 역사의 주인공이라 착각하며 자발적 노역을 자처해준 덕분에 우리는 조연조차 되지 못한 채 그저 인간으로 남을 수 있었다. 그들이 이데올로기라는 감옥 안에서 종신형을 살며 세상의 모든 급한 일들을 대신 처리해주는 한 보통 사람들의 낙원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특수부대원들이여, 부디 멈추지 말고 가열차게 싸워주시라. 그대들이 맹렬하게 증오하고 투쟁할수록 우리의 평화는 더욱 견고해질 것이며, 그대들이 국가와 민족을 수호하느라 자아를 완전히 망각해줄수록 우리는 더욱 조용하고 더욱 철저하게 행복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그러나 이 장엄한 서사극의 막이 내릴 때 무대 위에 남는 것은 승리의 월계관이 아니라 지독한 고독과 허무뿐이다. 그들이 평생을 바쳐 수호하려 했던 국가 나 민족이라는 거대한 추상화는 정작 그들의 이름을 단 한 번도 다정하게 불러준 적이 없다. 전쟁터에서 돌아온 노병의 손에 들린 것은 닳아빠진 키보드와 충혈된 눈동자, 그리고 누군지도 모를 정치적 사제들이 던져준 일회용 논리들의 파편뿐이다. 자신이 역사의 주인공이라 믿으며 자아를 갈아넣었던 시간은 사실 누군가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디지털 땔감으로 소비되었음을 깨닫는 순간 그들의 세계는 소리 없이 붕괴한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잔인한 관점을 마주하게 된다. 어쩌면 보통 사람들이 누리는 이 안온한 평화는 단순한 감사의 대상이 아니라 눈치 빠른 자들의 미필적 고의일지도 모른다는 점이다. 보통 사람들은 알고 있다. 누군가는 분노해야 하고 누군가는 싸워야만 사회라는 거대한 톱니바퀴가 굴러간다는 사실을 말이다. 그래서 그들은 영리하게도 사명감이라는 독배를 기꺼이 마시는 이들을 방치하고 장려한다. 특수부대원들이 광장에 모여 핏대를 세우고 서로를 증오하는 동안 보통 사람들은 그 소란을 배경음악 삼아 조용히 자신들만의 성을 쌓는다. 광인들이 세상을 구하겠다고 날뛰는 사이 가장 실속 있는 자들은 그 광기 덕분에 확보된 안전지대에서 조용히 열매를 따먹는 법이다. 결국 특수부대원들은 역사의 주역이 아니라 역사의 방파제였다. 파도에 부딪혀 부서지고 마모되는 것이 그들의 본업이었으며 그들이 깎여 나갈수록 육지의 평온은 길어졌다. 모든 전투가 끝난 뒤 모니터의 전원을 끄고 마주하는 방 안의 정적은 그들에게 어떤 보상도 해주지 않는다. 그들이 지키려 했던 거룩한 가치들은 다음 세대의 또 다른 전사들에게 유통될 뿐 낡아버린 투사들을 기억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사명감에 사로잡힌 이들이여, 더욱 치열하게 투쟁하시라. 그대들의 삶이 허무로 귀결될수록 우리의 일상은 더욱 견고한 의미를 얻을 것이며 그대들이 이름 없는 소모품으로 쓰러져갈수록 우리는 그 잿더미 위에서 더할 나위 없이 찬란한 개인의 행복을 꽃피울 테니까. 그대들의 거룩한 낭비 덕분에 우리가 이토록 알뜰하게 행복할 수 있음을, 이보다 더 완벽한 비극은 아마 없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는 거 있잖아요. 만약 그 모든 게 사실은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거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바로 그 상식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서 우리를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힘, 이데올로기의 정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만약 우리가 매일 숨 쉬는 이 공기에 무게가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 대부분은 그 무게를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겠죠. 우리가 가진 생각이나 믿음도 사실은 꼭 이 공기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상식이라고 부르는 것들에도 바로 이 공기처럼 보이지 않는 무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게는요, 단순히 우리의 생각이나 판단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사회 전체를 만들어내는, 뭐랄까, 거대한 설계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또 무엇을 성공이라고 부를지까지 결정한다니까요. 자, 그럼 이 거대한 설계도의 시작점으로 한번 가보죠. 이데올로기. 이 단어 사실은 아주 숭고한 과학적 탐구에서 시작됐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오늘날 우리가 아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를 갖게 됐을까요? 그야말로 극적인 운명의 반전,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정말 놀랍게도요, 이데올로기라는 말은 원래 아주 숭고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모든 편견과 미신을 싹 걷어내고 인간의 생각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학적으로 분석하겠다, 뭐 이런 거였죠. 말 그대로 생각의 해부학을 꿈꿨던 아주 이상적인 학문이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불과 몇십 년 만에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도드트렛이라는 철학자가 만든 이 순수한 과학 용어가요, 처음엔 지식인들의 비판 도구로 쓰이더니 결국 단 한 사람에 의해서 아주 강력한 정치적 무기로 완전히 변질되어 버립니다.
그 주인공이 누구냐고요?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자기를 비판하는 지식인들한테 이데올로기란 실제 세상을 모르는 자들의 헛된 망상일 뿐이다, 이렇게 쏘아붙인 거죠. 딱 이 한마디 때문에 이데올로기는 진리를 탐구한다는 원래의 멋진 의미를 완전히 잃어버리고 현실 감각도 없는 공허한 믿음이라는 부정적인 낙인이 딱 찍혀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나폴레옹이 그렇게 경멸했고 또 오늘날 우리를 지배하는 이 이데올로기, 이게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어떻게 그게 무슨 폭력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당연한 상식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스며들 수 있는 걸까요? 그 아주 교묘한 메커니즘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데올로기의 가장 강력한 무기, 그게 바로 자연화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역사 속에서 사실은 사람이 만들어낸 가치나 제도를 마치 원래부터 그랬던 자연 법칙인 것처럼 아, 그건 원래 그런 거야 라고 느끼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여자는 집안일을 해야지 하는 생각이 한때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여겨졌잖아요. 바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우리의 상식을 한번 제대로 흔들어 볼까요? 먼저 경제부터요. 우리가 굳게 믿는 것처럼 무한 경쟁만이 정말 사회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일까요? 다음은 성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위 말하는 남성다움, 여성스러움에 대한 사회적 기대들. 이게 정말 바꿀 수 없는 생물학적 숙명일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공에 대한 믿음입니다. 어떤 사람의 실패가 정말 사회 구조의 문제 같은 건 전혀 없이 오로지 그 사람의 노력 부족 탓으로만 돌릴 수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시스템의 일부가 되는 걸까요? 호명이라는 개념이 그 답을 줍니다. 호명, 말 그대로 이름을 부른다는 뜻인데요. 사회가 우리를 향해 당신은 소비자입니다, 애국자입니다, 모범생입니다. 이렇게 부를 때 우리가 네 하고 응답하면서 스스로 그 역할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길 가는데 누가 뒤에서 어이 하고 부르면 나도 모르게 돌아보게 되잖아요. 딱 그런 원리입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를 이십일 세기 바로 지금 우리 시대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오늘날의 이데올로기는요, 무슨 낡은 선전 포스터나 거창한 구호 속에 숨어 있지 않아요. 어디에 있냐고요? 바로 우리 손안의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훨씬 더 개인적이고 교묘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의 핵심이 딱 보입니다. 보세요. 과거에 이데올로기가 국가가 나서서 이렇게 믿어라 하고 강제로 주입하는 방식이었다면 현대의 이데올로기는 어때요? 알고리즘이나 웰빙 트렌드 같은 걸 통해서 우리 스스로 아, 이게 좋구나 하고 자발적으로 받아들이게 만들죠. 통제의 방향이 외부에서 우리의 내부로, 마음속으로 옮겨온 겁니다. 바로 이 이미지가 모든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과거의 통제가 군합발로 대표되는 아주 명백한 물리적 힘이었다면 현대의 통제는 어떻습니까? 스마트폰 화면을 통한 부드러운 유도, 그리고 끊임없는 제한으로 이루어집니다. 훨씬 세련됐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에이, 요즘 세상에 무슨 이데올로기야, 그런 건 다 끝났어 라고 말하는 것. 바로 그 생각 자체가 우리 시대의 가장 강력한 이데올로기라는 역설. 이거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지 않는 힘의 정체를 어렴풋이나마 알게 된 지금, 그럼 우리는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단단한 상식의 영토에서 잠시나마 빠져나와서 우리 자신의 생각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데올로기의 힘에 저항하는 방법, 크게 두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탈자연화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냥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이게 왜 당연하지? 하고요. 두 번째는 투명성 확보입니다. 내가 가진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건지 그 뿌리를 한번 추적해 보는 거죠. 마치 지도 없이 들어간 숲에서 스스로 지도를 그려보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아, 이건 당연한 거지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지점, 그 순간이 바로 이데올로기가 승리한 순간입니다. 우리의 의심이 멈추는 바로 그곳에서 보이지 않는 지배가 시작되는 거니까요.
이 독이 든 성배라는 비유가 이 모든 내용을 정말 잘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 어떤 생각에 의심 없이 소속되는 건 달콤한 안락함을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대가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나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무서운 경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마지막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의 화살을 이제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돌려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는 그 생각, 그 생각은 정말 당신의 것입니까?
왜 성필원이 세상에 존재해야 하는가? 왜 무가 아니고 유여야 하는가?
세상에 성필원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가정해보자. 그렇다면 아무런 법칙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 법칙도 어떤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 법칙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허용될 것이다. 모든 것이 허용된다면 무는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무는 그 자체를 용납할 수 없다. 그러므로 성필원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한다. 철학 문제 증명 끝.